안녕하세요, 설이입니다. 오늘은 더 페이스샵에서 산 아가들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뿅! 뿅! 네, 이렇게 샀는데 일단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은 이 제품의 이게만 하늘색 린넨 셔츠인데요. 이렇게 하늘색 린넨 셔츠라고 써있죠? 아무튼 이렇게 있고 되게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다음 색은 핑크 이건데, 이거는 이름이 좀 이상, <laughs> 이상한 것 같기도 한데 그렇게 사랑이라는 네일이고요. 매니큐어고 예쁘고 되게 이뻐요. 그리고 또 이거는 베이스 코드. 이거는 색깔이 좀 있죠. All base coat고요. 그 다음에 또는 이거는 top coat. 이거 음, top coat고요, 그냥. <laughs> 이거는 스노우 화이트라는 제품이고 되게 색깔이 밝은 화이트? 그런 것 같아요. 이거는 아마도 purple blue, 아, shine blue라는 걸 거예요. 어, 우주 네일 아트 할 때 한번 써보려고 하고요. 이, 이 색깔이 되게 예뻐요. 아, 발음 주, 발음이 좀 이상하네요. 이거는 아마도 퍼플 데이트라는 제품의 명이에요. 여기 더 페이스샵에서 그 세일해서 그런 거예요. 이거는 아마도 되게 반짝이 광이 나는 건데 샤이니 핑크라는 제품이고요. 이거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하고, 이거는 이제 리무버랑 솜 소개하러 갈게요. 이거는 아마도 로즈 저기인데 더 페이스샵 트렌디 네일즈 네일 리무버라는 제품이에요. 이거 원래 하나 사려고 했는데 공짜로 하나 더 주셔서 정말 감사했지요. 이거 되게 로즈 향이 되게 좀 강하기도 한 것 같은데 되게 예뻐요. 어, 잘 지워지기도 하고 향도 조금은 좋고. 그 다음에 이거 스티커. 스티커 하나 무늬 내는 스티커랑 그 다음에 입술이랑 뭐 리본이랑 그런 예쁜 스티커 이런 거, 여기 리본 하늘색 리본이랑 검은색 리본이 있는 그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솜, 솜 저긴데 네일솜인데 더 페이스샵 데일리 뷰티 툴즈 마일드 코튼 패드라는 거예요. 되게 숙면도 좋고 백 퍼센트 숙면인 것 같고, 일단은 제가 전체 샷을 찍고 올 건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제 전체 샷 찍으러 뿅 갈게요. 잠시만요. 뿅.
할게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뿅. 네, 이렇게 전체샷이고요. 이렇게 이건 세 개는 한 오 년 정도 된 거? 이라서 별로 안 좋아서 그냥 소개를 안 했고, 더 페이스샵에서 산, 거, 산 아가들만 소개를 했고요. 이렇게 리무버랑 다, 다 저기 뭐지? 어, 솜, 솜, 네일솜. 이것도 샀고, 여기 안에 스티커가 있죠. 그 무늬 스티커도 있죠. 이렇게 해서 맞춰보도록 할 거예요. 이제 빠이용.